<laughs> 자, 어쨌든 저희가 이렇게 웃고 떠드는 사이에 긴장을 한 두 선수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선봉이라는 그 큰 직책이 사실 굉장히 부담스러울 수도 있거든요. 자, 그래도 이 부담감을 안고 넘어서기만 한다면 팀에게는 큰 도움이 됩니다. 과연 첫 번째 선봉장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낼 선수가 변영봉일지 장현우일지 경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사 강의 두 번째 경기 첫 번째 세트. 먼저 변영봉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에 맞서는 장현우 선수 파란색 진영이고요.
앞서 채팅창에 정보, 장현우 선수는 ladder에서 변영봉 선수에게 근 한 달간 진 적이 없다. 어, 라는 또 정보글을 어떤 분이 올려주셨는데 그만큼 장현우 선수가 물론 사실인지를 확인해 봐야겠지만 동족전에 있어서만큼은 일가견이 있는 선수예요.
오, 네, 네,
기본기도 워낙에 좋고 프로리그에서 한창 그 팀이 부진할 때도 장현우가 나와서 동족전을 펼치면 뭐 주성욱이라든지 각 팀의 에이스를 연달아 꺾고 팀의 승리를 견인할 정도로 동족전을 잘하는 선수인데 그 모습이 오늘도 나올지 봐야 되겠습니다.
네, 네. 일단 두 선수 모두 다 선봉이라는 부담감이 없지는 않을 거고, 그나마 말씀해주신 대로 장현우 선수는 동족전에 좀 강하다는 면모가 있어서 변영봉이 이 부분을 어떻게 좀 방법을 풀어나갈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음. 네, 그러니까 변영봉 선수의 스타일이 이제 기본기보다는 약간 변칙적인 승부수를 좋아하는 선수라서 근데 그 스타일이 장현우에게 먹혀들지 않는다면 스타일에 좀 변화를 꾀할 필요는 있다고 보거든요.
음, 네.
갑자기 뜬금없이 배를 불려서 상대가 안정적으로 할 때 더 부유하게 간다든지 자신이 막혀왔던 그 수를 고집해버리면은 똑같은 결과만 나올 뿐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변영봉 선수 입장에서도 지금 계속해서 어쨌든 장현우 선수랑 여러 차례 만났다고 하니까 어쨌든 장현우 선수가 이기는 패턴이라던가 이런 흐름을 좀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면 그거를 역이용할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자, 일단 장현우 선수가 안쪽으로 슬쩍 들어가면서 확인을 해주는 모습입니다.
네. 네. 딱 심시티까지 상대방의 사도 견제까지 예상을 해서 세 번째 수정탑 위치도 나는 멀티를 먹겠다. 수비하면서 안정적인 운영 하겠다라는 뜻을 대놓고 비췄죠, 의도를.
네.
자, 일단 우관 동시에 예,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네요.
어, 일단 선우관. 멀티 이후에 우관을 해도 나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양 선수 모두가.
음.
근데 그럼에도 우주관문을 일찌감치 탔다는 건 주도권을 절대 뺏기지 않겠다라는 뜻으로도 해석을 해볼 수 있어요.
네. 특히나 상대하고 있는 선수라면 적어도 자, 여기서 자, 사도 싸움.
음. 어, 먼저 때렸어요, 장현우.
네. 자, 이러면 아직까지는 장현우가 아주 미세하게나마 기분은 조금 좋을 수 있다. 한 대라도 때렸으니까요.
네, 그쵸. 완전 똑같습니다.
네.
예언자와 불사조의 차이인데 웬만하면 모르면은 예언자를 찍는 게 정석이거든요.
음.
근데 그럼에도 변영봉 선수가 불사조를 먼저 찍은 게 글쎄요, 그동안 양 선수가 ladder에서 만나왔었던 그 기록을 바탕으로 한 어, 불사조인지 잘은 모르겠으나 어쨌든 불사조를 찍은 거는 지금 입장에서 굉장히 좋은 거죠.
네. 음. 그렇습니다. 예언자가 왔을 때 바로 또 처리를 해줄 수도 있고요.
네, 공중을 완벽하게 잡을 수 있잖아요.
네. 자, 그래서 불사조를 뽑은 것인지 일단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계속해서 사도 싸움은 계속 치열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 예언자까지 찍었는데 이게 들어가서 상대방의 우주관문을 확인하잖아요.
네.
그럼 사도가 죽는 건 물론 아쉽지만 상대방의 예언자를 완벽하게 막을 만한 그런 준비를 할 수 있어서 변영봉 선수가 예언자에 흔들리지만 않는다면 상황이 진짜 좋아질 수 있어요.
음. 네.
흔들리지만 않는다면.
그쵸. 자, 불사조 두기. 자, 올만한 위치에다가 지금 세워둔 모습이었고 한번 볼까요?
네.
자, 이러면 아, 네.
아, 깔끔하네요.
예언자 세 기.
이러면 처음에 사도가 죽었어도 상관없습니다.
음.
훨씬 더 귀한 걸 얻어갔어요.
예.
공중을 완벽하게 쥘 수 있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현우 선수는 일단 점멸업 신경 쓰고 있고 불사조를 계속해서 지금 뽑아주고 있는 듯한데요.
네, 변영봉 선수는 한 네, 세네 개 정도만 유지해주면 돼요.
네.
상대방이 어차피 예언자를 찍었으면 공대공에서 자신이 절대 안 밀리니까 의도 파악만 해주고 우주관문이 안 돌아가면 당연히 자연스레 점멸 추적자를 예측할 수 있거든요.
음. 네.
장현우 선수가 그나마 잘해준 건 어 이거 끄는 것도 좋고요. 황혼의회를 좀 빨리 올렸습니다.
음.
그래서 불사조에 흔들리는 시간을 최소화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이쪽 지역에
암흑성소 이건 조금 의외의 판단인데 물론 지금 당장 변영봉 선수의 시야 안에는 다수의 추적자와 우주관문이 돌아가지 않는다라는 거, 점멸 추적자까지는 예측할 수 있으나 변영봉 선수가 애초에 로공을 빨리 올렸고 관측선이 앞마당에서 안 떠나고 있기 때문에 암흑기사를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아. 네. 음. 네.
근데 사도가 들어가서 일꾼 다섯 개를 취한 건 정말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거고 불사조에 지속적으로 흔들린다면 그리고 예언자가 득점을, 암흑기사가 득점을 못한다면 변영봉 선수가 유리한 경기는 맞습니다.
네, 맞아요.
자, 그러면서 일단은 지금 장현우 선수도 로공까지 함께 올려주고 있는 선택이고 그 와중에 일단 불멸자를 생각해주면서 하나하나 뽑아주고 있는 변영봉 선수입니다.
네.
자, 그리고 여기
그래서 불사조는 죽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네.
혹시라도 분열기 체제로 상대방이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엇박자로 예언자를 한 기 정도로 찍는 경우가 간혹가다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상대하기 위해서라도 불사조는 반드시 살아있어야 되고 암흑기사를 몇 개 찍는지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많은, 그러니까 두세 개 이상의 암흑기사를, 암흑기사를 찍어버리면은 자원 낭비가 될 수 있는 게 관측선이 계속 머리 위에 떠 있잖아요.
음.
그래서 암흑기사가 별다른 득점을 하지 못할 수도 있는 상황이라.
그렇죠.
자, 보죠.
자, 네.
흐물흐물거리는 걸 보긴 좀 어려울 거예요.
자, 일단 두기 이동을 하는데 이거 장현우 선수의 입장에서는 진짜 이 미션을 성공을 해야 돼요.
음.
관측선에 눈에 들지 않은 상태로 들어가야 되는데 불사조 하나는 일단
어, 이런 건 좋습니다. 자, 여기 뭐 관측선 없죠?
자, 그럼 어, 근데 안쪽까지 들어가 보네요. 아, 이건 들켰습니다.
네. 하나는 커트. 근데 암흑기사가 one shot one kill로 녹여버리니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기에 과충전 두 번 뺐어요.
둘, 여섯,
득점 꽤 많이 했고요.
네. 거기다 자, 추적자까지 들어가면서
근데 이건 무리할 필요는 없죠. 왜냐면 상대방이 불멸자가 이미 두 개가 있으니까.
네. 자, 힘을 실어보는 듯 했으나 뒤쪽으로 빠졌고 관측선까지.
음,
자, 그러면 이제는 어딘가에 숨겨두었구나.
그렇죠.
네.
그리고 점멸 추적자로 맵을 장악할 수 있어요. 상대방은 불멸자 위주의 수비적인 체제를 가져가서 당분간은 러쉬를 못 가거든요. 그러면 일꾼 숫자는 거의 좁혀질 리가 없고 불사조도 많이 줄여놨기 때문에 장현우 선수가 분위기를 뒤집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지금 찾고 있죠. 환상불사조 보내면서
깰 수 있으면 좋기는 한데 지금 당장 저 지역에 병력을 보낼 수가 없어요.
아직 네. 근데 거기다가 보지도 못했습니다. 결국엔.
네, 수정탑만 봤죠.
네.
어, 좋은데요?
자, 위험할 땐 슬쩍 빠지고.
음. 그러니까 변영봉 선수가 지금 당장 주도권을 빼앗아오기 위해선 불사조가 살아있는 게 제일 중요했었는데 불사조가 거의 죽어버리니까 이 지역에 병력을 배치해둘 이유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분광기가 뭐 있는 것도 아니고 수정탑이 바깥쪽에 나가 있는 것도 아니라서 지금 당장 자신의 일꾼이 일방적으로 잡힌 것들을 되갚아줄 수 있을 만한 방법이 없어요.
음, 아직은 조금 더 시간을 들여야 되는 변영봉 선수일 수밖에 없습니다.
업은 그래도 변영봉 선수가 한 단계는 앞서 나가고 있으니까 불멸자도 꾸준히 쌓였고 그러면 그냥 우직하게 모았다가 업그레이드 앞서는 걸 바탕으로 해서 한방 꽝 싸움 할 때 한 번쯤 이득을 보는 거? 근데 장현우 선수도 불멸자를 잘 모았네요.
네, 꽤 많은 불멸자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광전사 돌진업까지 이제 곧 완료가 됩니다.
업만 살짝 밀린다 뿐이지 뭐 장현우 선수가 밀리고 있는 건 아예 없다 볼 수 있겠고요.
네.
일꾼을 더 찍을 필요도 없으니까.
네, 구성도 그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불사조 두 기가 거의 죽은 병력이 돼버려요. 두 기면은 뭐 쓸데도 없습니다.
네.
그냥 patrol 시켜놓고 상대방의 분광기든 뭐든 들어오는 거 끊는 용도, 이게 전부인 거지, 이게 들어가서 뭐 상대방의 병력을 든다든지 그럴 가능성이 거의 없는 병력이 돼버린 거죠.
음. 그렇죠. 한 개나 두 개 정도만 더 있었더라도 훨씬 더 좋았을 텐데.
그렇죠.
근데 중간에
그래서 예언자로 상대방의 머리 위에 계시 한번 묻혀주고 정보전에서만큼은 밀리지 않겠다라는 뜻인데, 문제는 상대방이 이미 주도권을 가져왔다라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아예 변영봉 선수 입장에서도 러쉬를 못 나가니까 경기를 더 길게 보는 차원에서 함대 신호소를 가는 거거든요.
그렇죠.
공사업도 가고.
자,
근데 그 전에 위험한 타이밍이 와요.
자, 이거 불사조 슬쩍 한번 때려보고, 자, 오고 있구나까지는 일단 파악을 했습니다.
네. 작, 작정하고 수비를 하면 뚫릴 것 같아 보이진 않는데 워낙 또 병력의 양도 많고,
자, 이 길목. 자, 수호방패 키고, 자, 들어갑니다.
네, 좁은 길목이라 싸우는 위치는 괜찮거든요.
네.
그리고 업그레이드의 이점을 살릴 수 있게끔 버티면서 모선까지 띄울 수만 있다면 한 번쯤 분위기 전환이 되긴 해요.
음.
근데 그 전에 위기입니다.
자, 다시 한번 힘 더 잔뜩 실어서 위로 올라가 보는 장현우 선수.
네, 앞점멸까지 탔어요. 이거 경기 끝내겠다라는 거죠.
네. 그렇죠. 자, 예언자 터지고.
수비하는 위치가 나쁘진 않아요. 수비하는 위치 괜찮습니다. 시간의 곡도 잘 들어갔고요.
네, 다시 한번 수호방패 키고 밀어봅니다, 장현우.
올라오긴 했는데 장현우 선수의 병력의 손실이 좀 크긴 했죠.
그렇죠. 아무래도 위치가 별로 좋지 않다 보니까.
그렇죠.
자, 이거 다시 한번 바, 붙어볼 생각인데. 자, 근데 추가적으로 추가 병력 부르고 있는 변영봉 선수.
음. 그러니까 집정관이 많은 게 사도 상대로 충분히 좋은 효과를 가져다 주기는 해요.
오! 분광기!
네, 분광기가 죽어버리면 추가 소환은 안 되죠.
예, 분광기 터졌습니다.
네, 거기다가 업그레이드가 앞서 나가는 변영봉이고. 와, 수호방패 좋아요.
아, 저, 예, 이거 밀릴 것 같은데요?
네, 막았죠?
예, 막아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히려 들어온 건 장현우 선수였는데.
장현우 선수가 너무 힘을 고집했어요. 정면 돌파만 너무 고집했습니다. 그냥 처음부터 들어갈 때 상대방 트리플 지역과 앞마당 쪽을 동시에 치면서 싸먹는 구도가 나왔으면 이런 교전은 안 나왔을 거거든요.
아, 음, 네.
근데 결과적으로 굉장히 무리한 판단을 한 거죠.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모선 준비하고 있는 변영봉 선수고 업그레이드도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눌러주고 있어요.
네, 업,
조금 있으면은 공삼입니다.
그렇습니다. 업그레이드 순간적으로 두 단계 차이 나고요. 모선까지 뜨는 시점에서는 거의 뭐 변수가 없을 정도로 변영봉 선수가 경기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음, 오히려 위험하니까 나가지 않고 좀 덩어리를 불린 판단이 굉장히 좋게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영리한 판단을 한 거죠.
네.
자신은 굉장히 수동적인 병력밖에 없었는데 이것도 실수고.
자, 이거 하나 일단은 정리.
그리고 모선의 의도를 읽지 못하면 은폐 감지가 안 돼서 한 번에 밀려버릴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죠. 자, 이 순간 장현우 선수 일단 확장 늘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변영봉이 슬슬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네, 많이 좋아졌습니다.
네.
변영봉 선수가 막아야 될 타이밍과 그리고 공격을 가야 될 타이밍을 정확하게 경기 흐름을 너무 잘 읽고 있어요.
네. 이제 슬쩍 먼저 불사조 돌리면서 다시 한번 재정찰 해주고 자, 들어갈 타이밍을 보고 있습니다. 변영봉.
네, 이건 뭐 거의 쐐기죠.
자, 예, 모선 합류.
지금 모선의 체력이 뭐 거의 육백인데 일단 저거부터 정리를 해야 되면은 딜로스가 나와요. 그래서 모선 먼저 정리하자니 그것도 내키진 않고, 근데 모선 못 잡으면 안 보일 수도 있잖아요.
음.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네. 자, 일단 슬쩍 들어가 봐요.
관측선이 하나거든요. 근데 위에 불사조가 있다 보니까 또 그냥 무의식적으로 관측선을 줄여줄 수도 있어요.
네. 자, 모선 이제 합류를 했고 추가 병력까지 소환을 합니다. 자, 이거 네.
아, 막기 어려운데요.
자, 세 갈래 길 중에 이쪽 길을 선택을 해서 야금야금 싸먹고 올라갈 생각.
과충전으로 막는 것도 불가능한 상황이고요.
네.
믿을 수 있는 건 없습니다. 네, 믿을 만한 구석이 아무것도 없어요.
와, 지금 shield up까지 완료가 된 상태라서 업그레이드 차이가 엄청나요.
네, 그냥 운영이 너무 좋아요, 변영봉 선수가.
자, 올라가요. 네, 굉장히 좀 뭐랄까 급하지 않고 차근차근하게 자, 하나하나 상대를 잠식시켜버리는 상황이에요.
네, 천천히 들어가면 되죠. 딱 불멸자로 홀드 컨트롤 해주면서 관문 하나하나 지워가고,
네. 자, 올라갑니다. 역장.
오지마 역장 수준인데, 아, 이러는 와중에 변영봉 선수의 자원이 쌓이고 있는 게 문제예요.
네. 이게 만약에 무위로 돌아간다 하더라도 다시 맞붙을 수 있을 만한 베이스를 갖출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무섭죠.
그렇죠. 본진 앞마당 포함 오베이스라서 여기서 압도적으로 싸먹어야 되거든요, 장현우 선수가. 근데 그게 불가능하죠.
네. 그렇죠. 자, 그리고 다시 분광기가 살아있기 때문에 다시 새로운 병력을 불러들이고 있는 상황이고, 자, 이 확장도 터져요.
네, 사도는 그냥 버려도 괜찮습니다.
네.
어차피 사도 죽으면 더 값비싼 병력으로 이백을 채울 수 있다 보니까.
자, 예언자 오면서 게시 다시 한번 뿌려주고,
와, 아케이드까지 잘하는데요, 변영봉 선수.
음. 네. 자, 추가 병력 또 와요.
어차피 회전력은 상대가 안 돼요.
네, 막아도 막아도 장현우 선수가 막아도 막아도 계속 옵니다.
네, 남아있는 자원이 삼천오백이에요.
야, 이거 장현우 점점점 백스텝 받고 있는 상황인데 지지!
지지.
아, 첫 번째 경기는 변영봉 선수가 승리를 가지고 옵니다.
네, 기분이 좋아 보이죠. 근데 승리가 조금은 어색한 어, 탓인지 모르겠지만 예, 지금 누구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건지 보통 이제 벤치로 가서 선수들과 의견을 나누거나 하는데 아직은 그 정도의 사이가 아닌가 봐요.
네. 음. 아직은 네. 예, 그냥 그 뭐랄까 한라봉의 달달함은 혼자만 지금 느끼고 있는.
네, 네, 내가 왠지 저기 가면은 이 선수들에게 제주도 여행을 같이 약속을 해야 될 것만 같은 <laughs> 그런 불안한 느낌들이 들어서 아직은 조금 더 아껴두겠다.
예. 음. 어. <laughs> 예. 네, 예, 아직은 이 한라봉의 달달함은 일단 나만.
<laughs> 그렇죠.
<laughs> 나만.
아직은 아니다.
<laughs> 아직은 아니다.
어윤수는 굉장히 흡족해하고 있죠.
네, 흡족흡족하죠.
네, 역시 우리 크루에 들어오니까 실력이 늘지?
어, 이게 우리의 기운이다.
이러면서 네.
자, 아, 지금 어쨌든 그래도 슬쩍 한번 가서 수줍수줍하게 어, 어, 팀장님 저 이기고 왔습니다.
네. <laughs> 네.
예.
여러분 드디어 변영봉 선수가 마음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네, 이미 뭐 구티원과 하나가 됐어요.
네.
원래.